야, 야, 요거는 좀 아니지 않냐?
아, 몰라, 씨발, 내 미용사야?
이천백팔십오만 원 뜨셨는데 이천만 원 넘기기였대. 내가 지금 상재 이천만 원 넘기게 하라고? 여기서 이천만 원 넘기면 성공이, 이천만 원 못 넘기면 실패? 오케이, 콜. 나 진짜 저도 개빡세게 간다. 바리깡 구입해서 셀프 투블럭 정도면 콜이라고? 내가? 아, 나 바리깡 있긴 있어. 가자, 셀프 투블럭 할게요. 내가 한번 머리 잘라보지 뭐. 어, 셀프 투블럭 콜. 내가 상재 이천만 원 못 넘기면 셀프 투블럭 한다, 그럼. 아, 개오바야. 스킬 씹혀, 렉나서. 야, 진짜로, 아, 진짜로 스킬이 씹혀요, 진짜. 렉나서 지금 컨트롤이 안 돼, 진짜. 아, 진짜 싫어, 진짜로. 아, 그러니까 블루스택 좀 끄게 좀 해줘요, 진짜. 아, 진짜 사십구 분, 내가, 그럼 여러분들, 사십구 분 사십 초에 시작할게. 십 초, 십 초, 십 초 차감하고 타이머 바꿀게요. 일 초라도 늘리려고 애쓴다고? 아, 당연하죠. 자, 간다. 자, 쓰리, 투, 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사냥 가자, 사냥 가자. 와! 아니, 잠깐만.
야, 어, 왜 전화를 안 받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전화를 안 받아?
아니, 잠깐만. 그 지금 사냥 방해하려고?
아니, 아니, 부탁이 있어서 전화를 했어.
뭔데, 뭔데?
아니, 지금 똥 싸왔는데 휴지가 없어.
똥 싸는데 휴지 없다고? 야, 그럼 손으로 닦아, 알았지? 어? 형님, 아유, 정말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예. 뭐야, 광목차 죽었어. 아, 노래 틀고요? 오케이, 노래 틀고. 노래 틀고 발박수.
아, 감사합니다. 정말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주차시켜놔도 되는 부분이냐. 아, 그건 아니지, 진짜. 와, 백 개로 팬클럽 가입 진짜 정말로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예약 시간 걸어놓고요. 예. 아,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 뭐야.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약 시간 걸리고 있어요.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 정말 감사합니다. 매드리 형님. <laughs> 아, 뭐야. 전혀 안 들어왔잖아. 그만해, 이제, 씨! 바리깡을 밀까, 씨! 아, 나 그냥. 아, 나 그냥 바리깡 가져올게, 그냥. 어? 아, 나 그냥. 아, 나 그냥 바리깡 가져올게, 그냥. 어?
썰스다잉님이 백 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와, 백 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오케이, 아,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셀프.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저러고 지하철에서 춤추면 나 돈 많이 줄 것 같다. 유유.
자, 들어오세요. 자, 잘라주세요. 야, 야, 잠깐만. 야, 근데 투블럭은 있잖아. 이거 올리고 하는 거 아니야?
몰라.
모른다고? 야, 야, 이거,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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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잘 잘랐습니까? 뭐야, 이거?
잘 자르지 않았어?
백호엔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고속도로 갑시다 고속도로.
야, 이거 지금 스피커에 나오는 거.
매드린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일로 와봐.
여동생분 오늘 말고 벌칙으로 투블럭 하는 겁니다. 센스있게 잘 부탁드려요. 재미있게 부탁해요. 그리고 별풍 십만원 벌었으니 치킨 사달라 하세요.
야, 이거 귀 잘리는 거 아니냐?
뒤에도 아니야?
자, 이제 왼, 왼쪽. 왼쪽 해줘.
야, 일로 가야 되니?
그런 것 같아. 아, 뒤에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뒤 당연히 하라고 하네. 야, 뭐해!
백호엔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야, 너 일부러 그러냐? <laughs>
아니야, 씨발. 어, 괜찮은.
아, 저기, 여기 횡한 느낌 들지? 잠깐만.
아이고.
<laughs>
아니, 아니, 아, 좀 머리 좀 가만히 있어봐. 괜찮아?
아니, 나 머리 자르는데 이런 느낌 처음이야.
야, 근데,
매드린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삭, 발, 삭, 발, 삭, 발, 삭, 발 여동생분 센스 오지십니다.
저 듣지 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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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지 마. 야, 저 뒷머리.
근데 왜 진짜 투블럭이야? 삭, 할 거면 그냥 삭.
야, 뭐해! <laughs> 저 뒷머리.
근데 원래 이렇게 맞추는 거지. 했던데, 그대로.
몰라, 나도 몰라, 그냥.
나도 몰라. 너 엄청 머리 엄청 망한 것 같아.
야, 진짜 망, 진짜 이렇게 밀어?
뭐라, <laughs> 야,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뒤에 <laughs> 어떻게. 경기가 없이 다 밀라는데? 다. 아, 이게 라인 한번 타봐, 이렇게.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이렇게 타봐, 이렇게. 예, 살살, 살짝.
백호엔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가.
이게 봐봐.
음.
뒷머리 좀 없어도 모를 거예요. 합립시다.
경계가 여긴데,
음.
<laughs> 이거를 밀잖아. 너, 너 머리 여기까지 엄청 없음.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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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있잖아.
매드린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경기를 일로, 일로 가자, 일로.
갑시다. 가요. 가세요. 마음대로 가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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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자. 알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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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몰라, 나는.
아니, 야. 아니, 잠깐.
반대로.
아니, 아니, 야, 야, 요거는 좀 아니지 않냐?
아, 몰라, 씨발, 내 미용사야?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좀 제대로 좀 해봐, 야.
백호엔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이걸 원하셨습니까? 다 됐지?
이걸 뗄까?
다 됐죠? 아니, 그걸 왜 떼?
아니, 좀 이상해. 아, 야, 엠자 느낌, 아, 더러워. 진짜 삭발이네, 이거?
백호엔님이 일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됐죠? 여러분 인정? 세,
말고 신실한 신자 아니냐. 머리에 십자가 새기자 한가운데에.
인정?
머리 십자가 생겨, 씨.
매드린님이 일개 감사.